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셨는지요? 시편 136편에서 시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고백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그 인자하심은 변함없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에서 모든 것이 변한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그 인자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쉼과 안식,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매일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영광 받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단 1분 1초도 다가오는 미래를 알 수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면 알수록 시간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그러기에 모든 것을 맡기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삶 전체를 의탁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예비하신 풍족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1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말씀 묵상하기. 마지막 때를 기다린다고 해서 세상에서의 삶을 등한시하거나 무의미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얼마나 받았느냐가 아니라 받은 것을 활용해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입니다. 주인이 5달란트 남긴 종이나 2달란트 남긴 종에게 똑같이 칭찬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각자의 자리, 믿음의 분량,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통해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요? 달란트를 땅에 묻어둔 종처럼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른 채 썩히기만 하고 복음의 열매 맺기를 등한시한다면 주님은 나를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실 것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달란트가 많든 적든 주님께 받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주인의 의도에 맞게 사용하느냐 묵혀두느냐입니다. 복음 전하는 일은 목회자의 몫이지 할 줄 아는 게 없어 잘못될까봐 하며 주신 달란트를 묵혀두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내게 주신 소중한 것을 발견하고 그것으로 복음의 열매를 맺어 주님 오실 날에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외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시리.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시리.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 각자는 주님께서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예외 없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땅에 감추어도 사명을 뒤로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주시고 ON마음 매일 묵상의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평안한 밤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